독박 쓰는 거지 어때? 믿을만하네. 바르코프는 내가 맞지. 바르코프의 가스 연구소를 파괴하는 비밀 작전이다. 니콜라이가 안에 있다. 폭탄을 준비하고 두 팀으로 침투한 다 가일과 난 가스관에 폭탄을 설치하고 바라와 알렉스는 니콜라이한테 폭탄을 받아서 주 제조실에 설치한다. 설치가 끝나면. 안전거리 확보 날려버려 종합게임방송국 BB 채널 교량 목적의 적병력이다 공격을 요청한다 전대회는 산소를 <목소리로> 제거 와잘됐 전대원 전진한다 다들 워쳐, 방어선을 뚫었다. 들어가겠다. 3-1, 공습지원권을 넘기고자 단 모든 자원을 활용하라. 하필, 멈어다와을 넘긴다, 3-1. 침침을 쏘도록, 워쳐. 조제격 세븐, 지원 요청한다. 제격 임무를 도청한다. 진짜, 정신은 못 차리겠다. 공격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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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기 준비 중이야? 안 돼. 지금 해야 되는데. 제기업, 장전 하려 가는거야? 갑자기 조용해졌네 헬기 소리 저 헬기 소리 야, 하지 마라. 야, 았어미가 막혔다. 이럴 이 필요하다. 저리 야 아니야. 그래도 이건 야에코팀 이제 본 게임이다. 가서 니콜 라인한테 달래 받아라. 방공됐어 응. 다시 가있을지 몰라! 장정진씨! 알겠다 연구소 무기치고 과한데 이 무기로 놈들을 처리하자 흩어져 흩어져! 아, 뭐요? 아 이쪽이네 아들 어딨냐? 왜 나만 있어 여기? 저기다! 들 저기다! 위쪽 위층으로! 앉아! 위층으로! 빨리 폭탄 가져가 명심해, 연쇄폭발을 노려야 돼 알겠습니다 제주시이 시작이지 그래, 챙겨 왜우리 돕지? 바르코프는 내 조국, 러시아의 수치다 고맙다, 리콜라이 나머지는 프라이스에게 전달하지 야라! 으아 어, 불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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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넘사 아! 어뭐 <laughs> 왜 나만 쫓아와. 咱们就撤了。 잘했다. 정말 잘하지 진짜 죽네요. 와. 얘들아. 알렉제 간다. 제 뒤쪽으로. 빨리 나다아 문제가 생겼어. 에코, 다마리 바르코프 발견! 반복한다! 바르코프가 해기장으로 이동 중이다! 에코는 현재 주 제조실로 접근 중이다 폭탄 설치하고 나와! 라자! 에코 아웃! 다같이 마무리 하자고 제조실은 이쪽이다! 전문이다! 간다! 이게 뭐야 그래픽이 다 깨졌네 에이... 밀려. 무슨 일이야? 개복장치가 고장났어. 그러네. 내가 할게. 어쩌려고? 날려버려야지. 제 시간에 절대 못 나와. 내가 꼭 해야 돼. 봐라 말좀 들어. 너나 잘 들어. 화학무기 때문에 형제들이 전쟁보다 더한 걸 겪었어. 여기까지 와서 그냥 못 가. 그냥 가라는 게 아니야. 나한테 명령을 내려줘. 그건 안 돼. 대장, 제발. 난네 대장이 아니야. 그럼 누가 해. 누군가 제조실을 폭파해야 누군가가 바르코프를 죽일 거 아니야. 네가 다할 수는 없어. 난 평생 명령을 수행하며 살았어. 그게 내 숙명이야. 넌 진정한 해방군이야. 넌 진정한 대장이야. 명령 내. 네, 네, 네. 라자, 이쪽은 가스관으로 이동 중이다. 준비됐나 교전 수식 같은 건 없겠죠? 없다. 저격수부터 처리한다. n i c o 다 a i 어라이 t o 어 거기가 지금 몇 g 지는 상관없어! 빨리 모스크 a n 연결해 당장. f s 거 r 아르코프가 도망가고 있 u i e t and get it. Tang, Tang, t 려 n 거기가 지금 몇 o 지 a 상관없어! 빨리 모스크 a 연결해! t a n g 어 뭐야? 기도네. 여기가 지금 몇 심지를 상관없어. 빨리 못 구하이. 젠 바르코프가 죽었다 알겠다 알렉스, 폭탄을 준비 완료됐습니다 알렉스 살아나긴 글렀어 한번 해보지 고마워 예, 대장 이상 없다 라자, 전대원, 내쉬널에 격불하라 3, 2, 1 조공, 러시아도 우리 편일걸 어디로 갈까? 우루지크스탄, 고향으로. 건별하기엔 이런 것 같군. 러시아가 바르코플 버렸어. 음, 선택의 여지가 없었겠지. 죽었잖아. 내네 노력 덕분에 이번 건을 해결했어. 안심하긴 아직 일러. 알고 했어. 쉐포트 장군이 파일을 주라던데, 내용이 정확히 뭐야? 특수 임무. 음, 사고는 충분히 쳤잖아. 이젠 수습해야지. 난 범법 행위를 지원할 수는 없는 거 알잖아. 먼저 일어날게. <laughs> 자카예프가 바르코프 자를 원해. 음, 브리피아타에서 반죽였는데 맥밀란하고 그건 아빠고 이번엔 아들 빅토르. 부전 자전이군. 아들을 신봉사기도 해. 왜 아직도 살아있는지 알겠군. 놈들이 빼낼 거야. 그럼 지원 좀 해줘. 김헌은 깨리카사 칼? 별명은 가즈래 들어본 적은 없지만 존 맥테비시 SA에서 저격세 폭파 전문 소프라고 하지 기밀이야. 소프 <laughs> 그리고 사이몬 라일리 사진이 없네 없지 나머지는 나중에야지 제안이 이루어지면 코드는 뭐라고 할 건데. One, one. 자 이렇게 해서 코로비드 티 모던 어페어 리부트. 한번 엔딩까지 달려봤습니다. 한땐 여기도 좋아웠는데 이제는 아니지. 냉전 후 동서양은 베르단스크를 재건했어. 아 카탈라는 그런 협력을 싫어하지. 놈들이 무력을 행사할 거야. 전차탄 테러범이 지휘관. 뉴페이스. 신입인가? 이름은? 몰라. 윗대가리더라고 지한가봐 러시아 정보원. 어디서 났어? 모스크바에서 받았어. CIA가 중보국과 협력을 해? 새삼스럽게 뭘 놀래? 카마로프 크라이스? 니콜라이? 좀 바쁘던데 칭찬으로 생각하지 어이, 우린 한 배를 탔어 신세졌다, 베이루트에서 카마로프가 작전 수행을 도울 거야 알카 탈락에 새로운 무기를 손에 넣었어 전장이 피바람이 불 거야 테러가 아니라 이제 전쟁에 다국적 협력을 통해 알카탈라의 새 지도자를 처리하고 위협을 제거한다. 함께한다. 뭐가 필요한지 말해봐.